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저.
<laughs>
<laughs> 자, 이번 놀이는 화면 제로라는 놀이입니다. 먼저 이 화면 제로는 어떻게 하는 놀인지 한번 화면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화면을 켰다 끄는 방식으로 서로 하나가 되어 즐기는 제로놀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처음 시작은 어떻게 하냐면 화면을 다 꺼주세요. 다 꺼주세요. 자, 다 껐죠? 네, 네, 좋습니다. 이제 화면을 한 명 켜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하고 숫자를 외칠 거예요. 예를 들면 3, 아니면 2 이렇게 숫자를 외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화면을 켜거나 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숫자를 2를 외쳤는데 화면이 2개가 켜졌다. 그러면 우리가 다 같이 성공한 거예요. 그러면은 박수로 이 성공의 기쁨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네.
아, 네, 좋아요. 자, 시작해 볼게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셋! 아! <laughs>
괜찮아.
하나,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냐?
괜찮아.
하나,
네.
괜찮아. 필요해, 필요해.
네. 준비해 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됐어! 와!
하나,
해냈다.
해냈다!
다,
해냈다!
해냈다.
해냈다.
와! 야, 뭐, 됐네요. 됐어. 와, 맞아요. 이렇게 이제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사람들이 많을 수 있잖아요. 뭐 15명 이상씩 된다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뭐 2, 플러스 마이너스 3까지도 우리가 성공한 걸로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15명이에요. 근데 제가 숫자를 외치는 사람이 8을 외쳤어. 근데 화면을 10명이 켰어요. 그러면 그것도 성공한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네, 아, 좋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